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한번 영준님과 로블록스를 시작해 볼 건데요. 오늘은 조용히 해주세요. 오늘은 미친 의사라는 파쿠르 맵을 한번 깨볼 건데요. 바로 진행해 볼게요.
예!
아!
같은데 이거?
알아요. 그런데 이것 때문에 죽었어요. 이것 때문에 죽었다. 이게 뭐야?
너미는 실룩실룩.
영준님 기다려주세요. 제가 뭐 때문에 아니거든 더 왔거든요.
에휴, 점프맵을 못하구먼.
영준님.
스폰 포인트. 우와! 버그로 살았다.
<laughs> 버그로 못 살았는데요.
우와.
<laughs> 버그로 못 살았대요. 아, 아니 이거 자동으로 되는 거 뭐예요?
어휴, 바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와! 와, 이 칫솔 어떻게 깨?
칫솔 깰 수 있어요. 이렇게 해야 돼.
아, 밀렸어. 와, 밀린 거 뭐야?
저 깼어요, 영준님.
이거 뭐지?
그거 안 맞아도 되는데. 맞아볼까요?
네. 오, 시원하게 해주는 거구먼.
아! 스폰도 못 밟았는데. 아, 스폰도 못 밟았는데. 아, 먼저 스폰부터 밟을걸. 에이, 괜히 죽었어.
어?
저 스폰 하고 올게요.
점프했는데?
아, 됐어요. 영영주님 빨리 와주세요. 빨리 와줘요. 영주님 화이팅! 그냥 걸어오면 돼요. 힘차게 걸어와요.
점프!
네.
점프맵.
친구야. <gasps> 여러분, 이빨에 피가 묻어있어요.
후아!
오늘은 제가 잇몸에 피가 묻어있어요.
잇몸에! 잇몸에! 와! 이거 뭐야, 여기? 어?
너무 깜깜해졌어요. 여러분들 보이세요?
어.
여긴 어디야? 칫솔. 아, 여기 치과 그 탈출이나봐요.
아, 축하 탈출!
여러분! 이상해 선생님이. 오늘은 제가 이 로블록스
아정이님, 바보, 바보.
아니 제가 렉 걸린 걸 어떻게 이런 게 걸려가지고
바보, 바보. 어휴, 저 바보.
갑니다.
왔다. 거기 맞아요? 여긴가? 여기에요! 여기, 여기, 여기.
오, 오, 뭐야.
어휴, 바보.
영주님도 이제 죽어요.
으아!
내 미래가 맞았다! 떡, <laughs> 영주님도 이제 죽어요.
어휴, 잘난 체. 잘난 체쟁이. 안 돼!
전 안 죽어요. 죽었네. <laughs> 아니, 마지막 라인 때 죽었단 말이야. 그게 뭐냐고.
저도 그런 적 있어요. 어?
오케이, 여러분, 저는 들어왔습니다. 예, 영주님 빨리 오세요.
우와!
야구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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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룽.
우와! 오!
영주님 죽으셨어요. 와, 나만 있다. 영주님 빨리 오세요.
우와!
괜찮아요. 저 스폰 밟고 있을게요. 여기는 스폰이 없네.
여기 있다!
어디로 가지? 여기는 왜 이 터널이지?
여기지로.
오, 미로였네요.
어디에요? 여기에요?
그 터널. 영주님 오세요. 길을 따라오면 돼요.
오케이.
이번엔 이거네요. 난 노랑 같아. 오케이, 노랑 맞았고요. 파랑? 헉, 아니네. 빨강 아니에요. 빨강 아닐걸요? 그렇게 해서는 못 가요.
꼼수. 너 가봐.
오, 아니네.
네, 노랑색! <laughs> 노랑이었구요.
아, 아니었어.
난 되는데. 파랑색이 닿아서 그랬죠. 어이, 바보.
아니요.
딱 봐도 여기 문이죠?
아래 빠졌어요. 아래 빠졌어요. 됐다.
어? 여기로. 왜 깜짝이야, 씨!
오! 여러분, 여기 놀스, 놀스, 놀스? 오케이. 해주겠습니다. 오케이.
키다!
이제 어차피 제가 먼저 왔어요. 아직도 있네. 이거는 다 3번에 깨져. 이제 어디로 가지?
우와! 깜깜해! 거기 안으로 들어가세요.
와, 깜깜해!
잠깐. 뭐야, 이거.
우와.
어! 저 살았어요.
버그로 살았나 보네요.
봐봐요.
전 죽었어요.
난 죽었다. 버그였던 걸로. 그것은 버그였던 걸로?
네. 빨리빨리 가주면 되죠.
무서워.
뭐가 무서워요. 저 두 번째 깨고 있을게요. 죽었어. 어차피 저 죽었다고요.
버그로 또 살았다!
<laughs> 아니, 저기요, 같이 가야죠.
어! 들어가졌다.
뭐 하는 거예요? 그럼 거기서 기다려요!
네.
이, 진짜? 내가 못하는 이유는 바로 못해서 그런 거다. 됐다. 영준님 기다려요.
은정이님,
어디야, 여기야. 여기 무슨 장비가 있네.
아! 이거 뭐야? 그거 눌러봐요. 가자!
빨리 빨리 빨리.
나이스!
이거. 아! 아이가 이빨에 뭔가가 있어요. 영준님 빨리 오세요. <gasps> 어떻게 영준님 추방되셨어? 다행이다. <laughs> 영준님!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데요?
아이씨.
여기 쓰시는 겁니까? 어쨌든 빨리 깨보도록 할게요. 아니 근데 이 극한이란 말이야.
거기서 기다리세요. 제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 극한이란 말이야. 한번 성공을 해보고요. 극한. 뭐야.
아, 같이 가라고!
<laughs> 같이 가라 구가 아니라 같이 가라 구유 아닐까요? 영준님 밥만 쉬지 마세요. 유유유. 여러분 이렇게 의사가 이렇게 나쁜 일을 만들었어요. 영준님 그럼 우리 나갈까요? 나가서 친구들 거를 기다릴 텐데 저 이것만 깨고 나갈 테니까 별거 하고 있으세요. 넹. 저 혼자 깨네요. 그래서. <laughs> 영준님. 영준님 오셨으면 좋은데. 이렇게 점프 점프해서 가도록 할게요. 이렇게 됐네요. 이번에는 어머, 이거를 아니 레이저 뭐냐고요. 레이저. 이 레이저 때문에 저 죽었어요. 아니 이거 또 나오네. 아니 진짜 이거 엄청 어려운데 이때는 이렇게 하자. 이거 쉽네. 엄청 소리 좋아. 아 이거 어렵죠. 코아님도 했는데. 이거 코아님도 여러분 몰라요?
아니, 똥을 어떻게 하라고. 안 돼. 무조건 점프는 해야 되겠죠? 무조건 점프를 한다. 진행한다. 진행한다. 아니, 이것 때문에 다 그러잖아. 안 돼. 아니, 이게 뭐냐고. 헉, 여러분, 좋겠어요! 와! 깼다, 깼다, 우후. 여기가 미친 병원이었습니다. 안녕, 안 깼어, 친구야. 안녕. 이 집을 한번 여러분 가볼까요? 안 되네. 이 핑크집! 제 마음에 쏙 듭니다. 안 되네. 이거, 뭐야. 여러분, 저기 뭔가가 있는데요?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 친구야, 너는 나를 보지 마렴. 너무 부끄부끄럽다. 오케이, 알겠어요. 네, 너 좀 나타나지 좀 말자. 안 되는데요. 이게 왜 안 되지? 아, 죽었다. 잉. 저도 죽었어요. 이거 세 개만 되네. 이렇게 왜 안 되는지. 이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그럼 여러분, 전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